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해변에서 열린 침례식에서 육천 명이 넘는 사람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외신은 남침례회와 오순절 교단 목회자가 연합해 주최한 침례식에서 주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이 침례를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주최 측은 수천 명이 침례를 받고 신앙을 고백하는 광경은 굉장했다고 전했습니다. 부산 수영로교회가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를 통해 모인 헌금을 밀알복지재단에 기부했습니다. 기부금은 간이식 수술을 앞둔 일본 민수식 선교사를 비롯해 치료비 지원이 시급한 위기의 선교사들을 위해 쓰일 예정입니다. 수영로교회는 앞으로도 선교사들이 복음 전파 사명에 집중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가 총대 등록비를 받는 방안을 연구하기로 했습니다. 통합총회 임원회는 총회 장소를 제공하는 교회의 재정적인 부담이 크다며 이를 일부 지원하기 위해 총대 등록비를 받는 방안을 연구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임원회는 총회 총대 등록비 책정에 관한 방안을 재정부에서 연구 논의해달라고 요청할 계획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미국 워싱턴 디씨 한국전 참전 기념공원에서 한국전쟁 참전 용사들을 추모하는 메모리얼 데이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행사에는 생존해 있는 한국전 참전 용사와 가족, 정계 인사 등이 참석해 헌화와 묵념으로 참전 용사들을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